안녕하세요. 농기계 송차장입니다. 이번에 분석해본 기계는 수확기입니다. 수확기란 땅속 작물, 엽채류, 과실류, 사료 작물 등을 캐내고 뽑고 절단하는 기계입니다. 그 중에서도 이번엔 땅속 작물 수확기 중에 우리나라에서는 어떤 수확기가 만들어지고 사용되고 있는지 수확기 제조 회사들의 모델들을 한 개씩 살펴보면서 알아봤습니다. 첫 번째는 대신에이씨엠의 경운기용 땅속 작물 수확기입니다. 보시는 모델은 디에스 육백오십이고 고구마, 감자를 수확할 때 씁니다. 전용 바퀴 부착 시에 경사지에서도 작업이 가능하고 경운기용이라서 굴착기만 구이 부착 가능합니다. 전진 굴취 작업이라서 운전이 편리하고 작물을 손상시킬 위험이 없다고 하네요. 두 번째는 대풍농기의 땅속 작물 수확기입니다. 모델은 디피 일이오공 더블유이고 마늘, 양파, 쪽파, 생강, 땅콩 수확에 쓰입니다. 로터 구동 방식으로 흙이 제거돼서 작물 손상이 적고 진동 및 소음 발생이 적습니다. 또한 유압 방식으로 경심 깊이 조절이 자유롭다고 하네요. 이 수확기는 삼십팔에서 오십 마력 트랙터에 쓰입니다. 다음은 두루기계의 수확기입니다. 수확기 본체를 유압 실린더로 이동할 수 있고 작물 보호판을 부착해서 작물 손상을 방지했으며 사십오에서 사십팔 마력 트랙터로 작업이 가능합니다. 또한 비닐하우스 가장자리 두둑까지 남김없이 수확할 수 있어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기계죠. 네 번째는 신흥공업사의 자주식 수확기입니다. 이 수확기는 감자, 양파를 수확할 때 쓰이고 트랙터형이 아니라 자주식입니다. 일 톤까지 자루에 수집할 수 있고 백 마력의 사륜 구동이라고 하네요. 굴취와 선별, 수집을 동시에 할 수 있다는 것도 아주 큰 메리트입니다. 다음에는 다른 농기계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즐롱하세요.